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검마입니다. 세 번째 시프 앵벌이 수익 체크는 얼음 골짜기 이 들어가겠습니다. 어? 주문서 떴다. 망민 떴다. 망민. 어! 와, 망민 이백이십만 메소. 와, 와, 개 지렸다. 아니, 세, 이제 십 분 하면 세 시간인데 이렇게 장비 세 개 실화? 그것도 이십 제 방패. 얼골 이 세 시간 사냥하였습니다. 세 시간 경험치 백사십오만 구천오백칠십입니다. 물약 장어 사백구십 개, 맑은 물 삼백이십삼 개 사용하였습니다. 물약값 백칠만 천구백오십 메소 지출하였습니다. 순수익 오백오십칠만 오백오십이 메소입니다. 장비 수익 십팔만 메소입니다. 기타 수익 팔십일만 삼천 메소입니다. 예티의 뿔 천오백 개, 페페의 부리 육백 개입니다. 부가 수익 망민 이백이십오만 메소입니다. 총 토탈 수익 이백칠십이만 팔천오백칠십이 메소 흑자입니다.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형이 불편하며 몸박도 매우 아픈 곳입니다. 하지만 도파민 얻을 만한 아이템이 많아 대박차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리도 아주 널널해서 그냥 가시면 됩니다. 평점은 별 세 개 반 주고 싶습니다. 꿀쑥! 개인적으로 사냥하기 편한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몹들이 뿔뿔이 잘 흩어져 있어서 몹몰이를 하기 좀 살짝 불편합니다. 예티의 뿔이 아주 비싸서 그래도 나름 맛이 있었습니다. 만약에 얼골 이를 언제 가지 고민이 되신다면은 예티의 뿔 가격을 보시고 그 다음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